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보카는 바로 자, alter가 되겠습니다. alter. 자, alter는 바꾸다 혹은 변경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죠. 자, alter가 되겠습니다. 자, alter는 자, 우리가 발음으로 한번 이렇게 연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lter는 여러분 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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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토. 그래서 얼토, 당토, 아는 이런 식으로 연상해 보도록 하죠. 뭐라고요? alter는 네, 얼토, 당토, 아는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lter입니다. 자, alter는 얼토, 당토, 아는이죠. 그래서 얼토, 당토, 아는 생각은 바꾸어라. 자, 이런 식으로 연상하시면 되겠죠. 예, 얼토, 당토, 아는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생각은 바꿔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예문을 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he altered his schedule. 자, 그는 바꾸었다. 뭘 바꿨죠? 예, 그의 일정을 바꿨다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alter 바꾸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